냉장고 설치해줬어요. 이제 앞으로 먹방 할 것 같은 거 여기 다 넣으라고.
짜자잔.
이거를 통째로 구울 거예요. 통째로. 멧돼지입니다. 17 콩알님. 이거 그대로 구울 거예요. 저 집에서 얻어왔거든, 여러분들. 인사드리러 가자. 반갑습니다, 삼촌들. <laughs> 삼촌 멧돼지 잘 먹겠습니다. 그래 안 그래, 씨발. <laughs> 시골 사람들 다 방송인이야 뭐야? 아, 나 존나 쫄았네. 일단 트랙터를 움직일게. 이거를 잠깐 여러분들 구도를 생각해야 되거든. 아, 저 큰 거 하나만 있어도 되겠네. 나무.
이거 그거 가죽장갑 어찌한다 가죽장갑.
간을 해야 돼, 간을. 소금 후추로만 할게. 소금 후추로만 간을. 칼집을 좀 내줘야 돼. 잘 익으라고 칼집. 자, 올립시다. 멧돼지, 산돼지. 소리 딱 들려요. 지금 익고 있는 소리가 딱 들려요. 멧돼지, 산돼지. 아, 지금 방송 킨지 딱 1시간인데 한 30분 됐어. 약간 소리가 고무줄 씹는 소리가 나요. 왜? 와 그러노? 와 그럽니까, 선생님?
나무 내라야 돼, 나무.
아, 쫄아라. 뭔가 없어졌다.
신기한 거 맛있었어.
뭐 아이스크림?
아니 그거 딸기젤리. 아이스크림도 맛있었어.
아이스크림 맛있었지? 빨리 팬들한테 말해줘. 그때 내가 얼음판 위에서 아이스크림 만들었던 거 맛있다고 말해줘. 편집자야, 이거 꼭 넣어라. 이거 꼭 넣어라. 편집자 꼭 넣어라.
개덕이 머리 한 대.
아따, 나무 하는데 싸워 샀노. 엄마 아빠는 30년을 이제 살긴 다 살아가는데 맨날 30년 살면 이제 안 싸울 때 안 됐나?
싸운 게 아니야. 싸우는 거는 니 때문에 맨날 싸운다 하잖아. 엄마 내가 아빠가.
아따, 톱질 못하네. 아줌마 답답하네. 차 줘봐.
다 잘라.
구독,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.
좋아요.
<laughs> 자, 여러분들 일단 다 익었거든요. 자, 여러분들 일단 필요한 거 소금 올리겠습니다.
메스 메스. 자, 터키 소금 좀 뿌릴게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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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무지 잘라보지.
한 15개 쓰면
어?
와, 잘 익었습니다, 여러분들.
우와, 7일 안 먹어.
안 먹어?
한 먹어볼게 내가.
난 조금 먹을래.
맛있지? 냄새 안 나지?
조금.
자, 이렇게 한 입만 먹어보면 안 돼요? 뜯어볼게요, 자꾸. 익었습니다, 여러분들. 살은 다 익었어. 한 입만 뜯어 먹어볼게요. 일단 탄 거는 좀 잘라낼게요, 여러분들.
멧돼지 냄새가 나긴 나네.
그냥 돼지보다는 냄새가 조금 나요.
냄새 나는데 맛있어.
애들한테 냄새가 좀 날 수도 있는데 존맛탱이야. 와, 맛있다. 냄새 하나도 안 나. 1도 안 나. 맛있어. 이게 아니, 다 익었어.
안 익었지?
아, 진짜 맛있어. 엄마 먹어봐.
안 익었잖아 하나도. 안 익었으면 냄새 난다고.
여기 익었다고. 아, 먹어봐.
안 해, 안 해, 안 해, 안 먹어.
어, 이건 뭔 장이야?
아니고.
와!
어.
와!
이거 고기 결을 이렇게 썰이면 질게 반대로 이렇게 썰어야 안 질기지. 요렇게 생긴 거 요렇게 썰어야지.
아따, 어머, 아줌마 또. 먹어봐요. 다 익었다고. 아따, 익은 거 자꾸 안 익었다 코노, 아줌마. 그때 이런 거 진짜 맛있어요, 여러분.
그래 찌기지 뭐 맛없어.
맛있다.
야 빨리 익은 거 놔두고 빨리 올려.
까지 아니야? 자, 굽는 거 좀만 더 감상하자. 그냥 완전 숯에 붙여가지고 구울게. 이렇게 소스 엄마가 만든 거 뿌렸거든요. 찍어 먹는 거보다 이렇게 발라갖고. 아버지! 아빠 한번 먹어봐.
아, 탄 거 다 먹어.
어제 비어치킨이랑 이거랑 뭐가 맞나? 이거요. 치킨이 돼지고기를 이길 수가 없다 생각. 아무리 산돼지라도 여러분들 이거는 이길 수가 없습니다. 아니, 아빠 좀 앉아요. 자, 예? 앉아서 좀 먹고 가.
맛있죠?
좀 잘 잘라 보이소.
반박인데.
아빠 무서워. 살살해 또.
입 뭐야?
입구품은 뭐야? 입수품? 500개요. 설마 동생 입수시키겠어?
노답인생 이님이 별풍선 500개를 선물했습니다.
또 힘들다.
응?
입술.
<clears throat> 먹으라는데 형님
그냥, 아, 그냥 준 거래.
감사합니다 형님. 와, 씨. 와, 와, 감사합니다 형님. <laughs> 라면까지.
GD 주야님이 별풍선 1000개를 선물했습니다.
아, 누나 짱개 감사합니다. 쪼야 누나 좋은 데 쓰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쪼야 누나.